그러고 그걸 말하면서 다니시잖아요. 배고프다, 배고프다, 배고프다 이렇게.
어, 배고프면은
그러니까 보통 나이가 들었으면 성인이면 배고파도 뭐 아 좀.
아,
우리는 닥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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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렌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닥터 프렌즈입니다.
닥터프렌즈입니다. 네.
오늘은 좀 제 친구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아, 친구 이야기요?
예.
아,
오랫동안 봐왔던 친구인데 음. 걱정이 많이 돼요.
아, 걱정이 되는 친구가 있어요?
예, 예. 그날 약속이 있었던 걸 깜빡하거나 분명히 약속 장소를 얘기했는데 오늘 어디서 보지? 이런 거 이제 되묻는 게 굉장히 하루 이틀이 아니고
어, 단톡방에서 이야기해가지고 대화가 쭉 흘러가서 그런 게 아닐까요?
그럴 수도 있죠. 그런데 이제 뭐 보통 다 되니 되니?
네.
그러면 이제 창윤아 되니? 그러면 이제 어 오케이.
그 친구 이름이 창현이에요?
그쵸 그쵸. 예.
아, 이름이 나랑 똑같네?
어. 일을 굉장히 열심히 잘하는 친구인데 이 주 동안 기한이 있는 일이나 삼 개월 동안 기한이 있는 일이나 하루밖에 기한이 없는 일을 다 하루 만에 해요.
아, 훌륭한 친구군요. 삼 개월 동안 할 때 두 달하고 또 이십팔 일을 쉰 다음에 하루 만에 하면 더 효율적인 거 아니에요?
근데 그 하루를 엄청 괴롭게 하죠.
고통스럽긴 하죠.
고통스럽잖아요. 그걸 너무 많은 양이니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게으르고 이런 거랑은 거리가 멀고 다방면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이 일을 하다가 또 뭔가 새로운 일이 있으면 거기에 또 관심을 뺏기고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좀 잘해서 오히려 이제 기한이 많으면은 그거를 좀 체계적으로 계획을 세워서 딱딱딱딱 해야 되는데 그거를 오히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러니까 미루다 미루다가 이제 그냥 막판에 몰아서 하는.
아. 음. 아. 어.
그리고 네. 미팅 같은 걸 하면 분명히 다 같이 있었던 상황인데 그 친구랑 뭐 저랑 이낙준 같이 있었고 이제 같이 미팅을 했는데 예, 예.
네네네. 그 친구는 이름이 비밀이구나. <laughs>
근데 이제 거기 미팅했던 멤버들을 이제 나중에 만났을 때 어, 뵀죠, 안녕하세요 이러면 이제 그 친구는 그분을 기억을 잘 못해요.
네네네. 아니요, 저 얼굴은 다 기억하는데 이름을 그분이, 예, 이름을 기억을 잘 못해요.
이름을 기억 못하거나 좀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오씨란 분이 너무 이- 이름을 기억을 잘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명함 같은 거를 항상 뭐 저장해 놓긴 하니까 특히 또 높은 직책에 있는 분들은
네. 어. <laughs> 집에 가서 그 연습장에다가 필사한다는 이야기가 있던데?
그쵸, 높은 직책 있고 좀 그런 게 있고 또 약간 가만히 있는 거를 좀 못 견뎌하는 성격이 있어요.
이름 외우려고. <laughs> 네네네. 어, 저, 저 나가 노는 거 좋아하고 집에 있는 것보다는 다, 어, 괴로워요.
예, 뭔-, 뭔가 약간 뜨는 시간을 괴로워하는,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고 그래서 좀 약속 시간도 좀 딱딱 맞춰서 가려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고통스러워요. 예. 어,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이 친구가 사실 저는 이제 정신과 의사로 봤을 때 ADHD가 아닌가, ADHD가 아닌가.
저는 뭐 다른 건 사실 그렇게 불편한 걸 모르겠는데 자꾸 뭘 잃어버리는 경우는 진짜 많았어요.
그쵸.
어렸을 때부터 너무 많고 뭐 시험 답안지에 주관식을 안 적는다든지 마지막 한 페이지 답을 안 옮겨 적는다든지 이런 게 저는 중학교 때부터 항상 있었어요.
어, 그쵸. 해리가 또 생일 선물로 사준 그 좋은 그 가방.
거기에 제 모든 걸 담아놨었죠.
예, 예.
차키, 그리고 내 거 제일 비싼 아이패드에 생일로 선물 사주는 그 지갑까지 딱 이쁘게 넣어가지고 밥 먹고 놔두고 나왔죠.
그쵸.
그리고 뭐 공항 리무진 버스에도 뭐 캐리어를 두고 내리기도 하고, 심혜리 디렉터님이랑 어디 여행을 갈 때도 뭐 상황이 상황이긴 하지만 비행기나 케이티엑스를 다른 걸로 예약을 한다거나 같이 안 가고 싶어가지고.
어, 가방 캐리어 놓고 내리고. 음. 아, 다 이유가 있어요, 근데. 아, 아, 예, 예.
예. 예.
아니 뭐 이제 각자의 시간을 좀 보내다가 만나면 반가우니까.
그쵸. 예.
예.
어쨌든 이런 증상들을 많이들 해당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뭐, 뭐 잃어버리고 깜빡하고 엄청 하고 싶었던 그게 아니라 해야 되는 그런 걸 할 때 하면서 계속 괴로워가지고 잠깐 뭐 로딩 걸리거나 할 때 휴대폰 쳐다보거나.
예. 공부를 하다가 뭐 갑자기 청소를 한다거나 뭐가 생각나면 공부하다 갑자기 유튜브를 좀 보고 있는다거나 뭔가 하나의 주의력을 유지하기가 좀 어렵고, 그리고 어렸을 때 좀 산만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 예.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가만히 있는 걸 잘 못하고 꼼지락꼼지락거리고 이런 부분들이 있고, 충동적인 증상들도 있는데 에이디에이치디에, 그러니까 에이디에이치디는 증상이 크게 뭐 세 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어, 예. 음.
이제 집중력을 쭉 유지하기 어려운 거, 물건 잃어버린다거나 딴짓한다거나 일을 몰아서 한다거나 자꾸 일을 미룬다거나 이런 게 이제 주의력 결핍.
네. 네. 네네.
이름을 자꾸 못 외운다거나 누군가의 얼굴을 기억 못하는 것도 사실은 그 상황에 대해서 집중을 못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어, 그 상황이 좀 지루해서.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막 건망증인 것 같아요, 단기 기억 상실인 것 같아요. 약간 친구들끼리 너 건망증 아니야?
음.
너 치매 아니야?
음, 음.
이렇게 농담처럼 서로 얘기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젊은 분들 중에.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그때 얘기의 어떤 집중력이 떨어져서 그 얘기를 좀 기억 못할 수도, 흘려들을 수도 있거든요.
음, 흘려들은, 흘려들은 거죠.
어, 그래서 그런 분들이 주의력이 좀 저하된 증상이 있고, 이제 아까 말한 과잉 행동은 산만하고 꼼지락꼼지락거리는 증상이 있고, 그리고 충동적인 증상이 있어요.
예. 음.
많은 분들이 ADHD 충동성이다 그러면 뭐 공격적인 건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뭔가 공격적인 게 아니라 남일 참견하기 좋아하고, 어.
음.
어릴 때 보면은 막 누가 얘기하면 막 그거 끊고, 선생님이 뭐 이렇게 질문하려고 그럼 저요 저요 막 이렇게 하면서 질문 끝까지 듣고 얘기하지, 그럼 계속 저요 저요 하는 거, 이런 충동적인 증상, 이런 것들이 있는 걸 저희는 에이디에이치디라고 하고, 뭐 성인 ADHD, 성인 ADHD 많이 그러잖아요. 근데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랑 뭐 소아 에이디에이치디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보통 성인 에이디에이치디가 초등학교 유년기부터 쭉 지속이 되면서 성인까지 지속되는 경우를 이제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라 하고, 우창윤 선생님은 어릴 때 좀 산만하다 혹은 알림장이라던가 숙제, 물건 자주 잃어버리거나 뭐 이런 증상은 없으셨어요?
네네네. 어. 뭐 잘 안 챙겨가고 이런 건 다들 하는 거니까.
음.
근데 저는 한 가지 궁금한 게 계속 집중을 못하고 수업 시간 집중 못하고 하다가 내일 시험이다 이러면은 저는 그때부터는 눈에 불을 켜고 아 진짜 망했는데?
예. 어.
약간 생각을 머릿속에 하면서 해요. 네.
이낙준 선생님이 그랬잖아요. 시험을 앞두고는 레이저를 쏘듯이 막 공부를 한다고, 우창윤 선생님은.
네. 진짜 초집중.
어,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계획이라던가 이런 거를 스스로 하기가 좀 어려워서 외부 상황이 그거를 만들면 그게 좀 가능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끼리 그냥 농담처럼 뭐 산만하고 집중 못하면 ADHD 아니야? 그러는데 우창윤 선생님은 사실 이 증상으로 인해서 엄청나게 고통을 겪었다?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되게
<laughs> 잃어버릴 때 사실 엄청 고통스럽긴 했어요.
제가 예전에 막 미국 갈 때부터 막 뭐 잃어버리고 가서도 뭐 잃어버리고 집에 돌아오는 그 버스에서 집이 앞에 있는데 캐리어를 리무진에 놓고 내렸을 때.
아, 이렇게 살아서 나 뭘 할 수 있을까? 이런 <laughs> 생각을 했던 기억은 있어요.
맞아요.
그때 그 고통스러움은 제가 기억을 하죠.
그쵸. ADHD 이런 증상이 사실은 그냥 넘길 만한 건 아니고 어떤 분한테는 학업이라던가 직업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영향을 많이 주고 대인관계에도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충동 조절이 좀 잘 안 됐을 때 이불킥 하는 분들, 내가 뭔가 말을 해놓고 아, 말하지 말걸, 그런 것들이 또 ADHD 증상들이기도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이런 게 이제 오래되면 자신감도 떨어지고 사람들 앞에서 좀 위축되기도 하고
음. 어. 아, 이렇게 살아서 나 뭘 할 수 있을까?
사회생활이라던가 좀 대인관계에도 좀 영향을 줄 수 있고요. 그리고 아까 충동적이라 그랬잖아요.
네네네.
만족감을 좀 지연시키는 거에 힘듦을 겪는 분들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뭔가 좀 지연시켜야 더 나은 결과가 있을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우창윤 선생님 같은 경우는 약간 배고픔을 좀 못 참는 부분도 그쵸.
네네. 배고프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배고프니까 지금 당장 먹어야 되는, 그러고 그걸 말하면서 다니시잖아요. 배고프다, 배고프다, 배고프다 이렇게.
어, 배고프면은.
그러니까 보통 나이가 들었으면 성인이면 배고파도 뭐 아 좀 끝나고 뭐 먹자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제 즉각적인 만족감을 좀 원하는 경우가 있는데 창윤이 형은 뭐 배고픔에 그게 국한되지만 이런 즉각적인 만족감을 원하는 거기에 좀 중독이 돼서 술이라던가 도박 이런 부분에 빠지는 경우도 좀 많아요.
아. 네네. 어.
사실 ADHD 환자분들이 실제로 좀 투자도 조금 위험한 투자 경향이 좀 있으시고, 그렇죠? <laughs> 이런 증상들이 사실은 ADHD 증상일 수 있기 때문에 소아에서 ADHD가 이제 보통 매번 통계마다 다르지만 한 삼에서 팔 퍼센트 소아 ADHD가 그 중에 절반이 성인으로 진행이 돼요.
음.
근데 어릴 때는 막 까불까불하고 산만한 증상들이 두드러지는데 성인이 되면 그런 증상들은 조금 사라지고 집중력 저하만 조금 오래 유지가 되니까 우리가 이걸 조용한 ADHD라고 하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실제 치료가 필요한데 예, 받지 못하는 분들도 많아요.
음. 집중력 저하. 음.
모르고 이건 어린이 질환 아니야 뭐 이렇게만 또 생각하는 분들도 있어서 오늘 영상을 보고 이 부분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진료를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사펜 스튜디오 채널에서 저희가 ADHD를 얘기를 했고 우창윤 선생님이 너무 해당이 된다 스스로가 느끼고 이낙준 선생님도 맞다 그러고 그래서 ADHD 약 용량 제일 적은 걸로 드셔보셨어요.
아. 한번 먹어봤어요.
이제 콘서타라고 십팔 밀리리터 가장 최소 용량인데 예, 어떠셨어요?
네. 네네네. 네, 진승의 상담을 받고, 예.
약 드신 지 지금 한 삼 주 정도 되셨잖아요. 어.
업무를 할 때 이거를 쭉 유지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느꼈어요.
어, 전보다 조금 수월해지신 거죠.
예, 이게 뭔가 들어오는 그 정보가 좀 지루해질 때가 있거든요.
어.
전 온라인 강의 같은 걸 저는 진짜 못 들어요.
맞아요. 어.
어렸을 때도 그걸 되게 못 들었고 수업도 되게 못 들었는데 이게 들어오는 정보들 속에 내가 아는 게 좀 들어있고 이 확확 꽂히는 정보의 양이 뭔가 만족할 만큼 있지가 않으면은 못 견디고 이탈을 해요.
어. 어.
내가 뭔가 찾아보거나 이렇게 자꾸 집중해 흐트러지는데 그런 거를 좀 집중해서 적으면서 좀 들을 수 있게 됐다?
예.
근데 그 이 약을 먹어서 제가 느낀 건 뭐냐면은 뭔가를 하고 싶은 의욕이 생기게 하는 건 아니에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시작은 결국 내가 해야 되는 건데 시작했을 때 끌고 가는 게 수월하다.
맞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중간에 막 이탈하고 싶고 딴짓하고 싶어서 막 너무 고통스러운 그거를 좀 줄일 수 있더라.
예.
이제 부작용? 좀 약간 입맛이 떨어지고 약간 밤에 잠이 안 오고.
입맛이 떨어질 수 있어요. 어,
네. 또 특이한 점은 시간이 지나니까 약 먹는 걸 깜빡하더라고요.
그렇죠. <laughs> 그게 이제 애로 상황인데 제가 처방을 했는데 환자분들이 이제 약 먹는 걸 자꾸 깜빡한다.
<laughs> 어, 처음에는 계속 먹다가 익숙해지니까 먹는 걸 깜빡했어요.
예. 그거를 제가 도와드릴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뭐 알람을 좀 맞춰 놓으신다거나, 예, 뭐 화장실 뭐 양치하는데 그걸 좀 둔다거나, 병원에 이제 좀 ADHD 환자분들이 오는 걸 깜빡하시는 경우도 많고 늦게 오시거나, 그래서 네.
목걸이, 목걸이. <laughs> 늦게 오거나.
그런 분들을 보면은 오히려 아, 진단이 맞았구나 이렇게 느낌을 받고, 아까 ADHD 약의 가장 흔한 부작용은 이제 뭐 두통을 호소하는 분들이 있는데 경미한 수준이고 우창윤 선생님은 사실 없으셨고, 예.
아. 네, 저는 근데 두통은 원래 가끔씩 있다 없다 있다 없다 했기 때문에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예, 예. 요즘은 뭐 약 자체가 서방정으로 또 안전하게 좀 나오기 때문에 부작용도 아주 경미한 수준입니다. 왜냐면 이게 초등학생들도 먹는 약이라 성인이 먹어봤자 뭐 아주 심한 부작용은 있진 않거든요. 그래서
음, 보-, 그쵸. 보통 유아 청소년에게 허가가 나는 약들은 안정성 테스트가 굉장히 어, 엄격하긴 하죠.
안, 그쵸. 엄청나죠. 예. 그리고 이게 뭐 단기간 쓰는 게 아니고 비교적 좀 길게 써야 되기 때문에 그런 안정성 부분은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래서 뭔가 침대에 누워서 이제 아침에 일어났을 때 되게 굼뜬다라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루 시작이 좀 되게 굼떠지고, 예.
어, 저 항상 그래요.
근데 그런 분들 중에서도 ADHD 증상일 수도 있어요.
굼뜬 거 끝난 다음에 약 먹는데 항상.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 환자분들 중에서는 이제 막 일어나자마자 드시니까 아침에 하루 시작이 조금 더 빨라지는 분들도 있어요.
일어나자마자 먹어야 되나? 아,
약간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생각만 하다가 집중이 잘 안 되고 계획 세우는 게 잘 안 됐던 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복용했을 때 하루 시작이 좀 더 빨라지고 활력이 생긴다는 분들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뭐 진짜 어떤 우울증인지 ADHD인지 아니면 그냥 내가 의지가 부족해서인지 사실 스스로 구별하기는 좀 쉽지 않을 거고, 오늘 저희가 이렇게 띄워드릴 지금 표가 있는데 이 중에 이 색깔 있는 거에 한 네 가지 이상에 해당이 되면 ADHD 아닌가?
음,
한 번쯤은 의심을 해보시면 좋거든요. 그래서 또 과학적인 그런 진단 검사들도 있어요. 나중에 그건 한번 저희가 보여드릴 텐데 그런 검사들을 받고 뭐 내 집중력이나 이런 부분이 좀 떨어져 있다는 거를 알 수 있기 때문에 ADHD는 뭐 이게 숨기고 막 자책을 하고 이런 질환은 아니고 내가 뭐 게으르거나 의지박약 이런 부분이 아니고 치료받으면 좋아지시는 질환이니까 한 번쯤은 병원에 오셔서 상담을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영상이 또 도움이 되셨다면은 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와야죠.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